24km. Wow.
6km였어.
6km였어?
어. 누가 탔나봐.
이건 뭔가요? 선물인가? 우와, 신차 사면 선물도 줘. 아, 박스 깐다. 맨날 신차 박스를 까.
박스는 신차지. 2열. 2열.
24km. Wow.
6km였어.
6km였어?
어. 누가 탔나봐.
여기까지 타고 온 거 아니야?
아니, 여기까지 타서 24km 된 거야.
그러니까.
동백에서 와가지고. 뭐? 돈이 남아서. 돈이 존나 많아요. 짐을 좀 더 실으려고.
네?
짐을 좀 더 실으려고. 기존 차가 너무 작아서. 그러하다. 하품하지 마. 나도 하품 나오니까. <laughs> 모하비를 사려고 했는데 4달 걸린다고 하더라고. 뭐 재고차가 있었고 재고차 할인 받고 그러고 산 거지. GV80은 애매했어. 한 3년 후에 살려고. 브레이크하고 그리고 발판하고 앞에 6P 뒤에 4P 살려고. 내가 나를 아니까 살려고. 그렇게 비싸진 않아. 생각했던 것보다 비싸지는 않았어. 휠은 이거 이제 블랙 크롬으로 바꾸려고. 컨셉을 블랙으로 잡아서. 그래서 이거 얘도 검은색으로 했잖아.
아, 출고하자마자 크롬 부분도 없앴네.
네, 이것도 다 검은 걸로 다 감쌌고. Wrapping지? 내가 한 게 아니야, 그거. 영업사원이 해줬어. 해달라고 우겼지.
아, 씨발, SUV는 가솔린이지. 이게 디젤차가 카니발이 소음도 심하고 떨림도 있고, 근데 가솔린은 아예 그런 게 없고.
연비는?
연비 지금 한 8km 정도 나오는 것 같아.
그 만땅 넣었을 때는 얼마 정도?
만땅이 그때 30km 남았는데 만땅 넣으니까 10만원 들어가더라고. 주행 가는 거리가 30km 찍혔을 때 그때 넣으니까 10만 1,000원? 2,000원?
그때 주행 가는 거리는?
그때 630km인가 나오더라고.
아씨, 벤츠보다 좋네.
<laughs> 그럴 수도 있지. 새 차라 그럴 수도 있고. 근데 새 차보다 가솔린 같은 경우는 조금 타야 연비가 더 좋아지지 않나? 내 기준에서는 10만원에 600km면은 뭐 만족하는 수준이니까 승차감은 괜찮아. 편의성이야 뭐 차는 풀옵션이지. 풀옵션 한 거니까. 풀옵션 7인승 리무진. 뒤에 리무진이라고 써있잖아. 세금이 생각했던 것보다 그렇게 비싸지 않아. 차값이 싸니까. G70 탄 때는 차값이 5,600인가 그랬는데 걔는 200만원, 300만원, 얘 취등록세 200 얼마 나왔던 것 같은데? 개소세 포함해서도 할인 안 된 건데 같은 3.3인데.
성수동 야매도색 장인.
지금 홍카 서비스에 오시면 용욱이 영배, 짜장면, 탕수육, 기타 드시고 싶은 거 배틀 중입니다. 1등 하시면 몰빵
뭘 몰빵하나요?
먹을 거. <laughs> 하지만 현재 내가 1등. <laughs> 누구도 와서 하시면 됩니다. 대신 벨로스터로 타셔야 되고 인제르 풀코스를 타셔야 되고 데미지가 100% 켜져 있고 뭐냐 데미지라고 또 페널티 100% 켜져 있고, 그러니까 세 바퀴가 나가시면 아웃.
난이도는 어떤 것 같아요?
극상. 극상.
모두가 같은 차종, 같은 조건인가요?
그렇지. 다 여기 나온 사람들 다 같은 조건, 같은 차종으로.
아, 지금 현재 1등은
나네?
몇 초예요?
55초 445.
55초 445면은 빠른 건가요?
느린 거지. 누군가는 깨겠지? 이 정도면? 하지만 여기서는 내가 1등이다 보네. 가끔 와서 집에서 효과 잘 나오는데 여기서 안 나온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도 집에서 52초 타요. 저도. 지금 장비가 노후돼가지고 지금 이런 상황이, 이 장비에서 모니터 여기 놓고 타는데, 나도 집에서 여기서 모니터 놓고 탄다고. 여기서 장비 갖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그만했으면 좋겠어. 그 얘기는. 뭐 장비빨을 따지고 있어. 그냥 타는 거지.
언제까지
이거 이번 달 말까지, 동계 시즌까지.
회식하나요?
그렇지. 하지만 1등이 내가 아니어야 되겠지?
그 형이 주최해서 형이 1등 하면은
응. 뭐가 좀 잘못된 것 같아, 이거. <laughs> 나는 1등 하기 싫었는데. 뭐가 좀 잘못된 것 같아. 응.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형이 계속 1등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없지!
나가리?
나가리지, 나가리.
혼자 사 먹어.
<laughs> 혼자 먹어야 되는데 뭔 맛으로 먹어. 나가리야, 나가리, 이거.
2, 3등은 뭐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예 없어. 2, 3등이 먹으려면 내가 1등이 아니어야 되고 다른 사람들이 2, 3등이 들어가야지.
아, 음.
그러면은 2등이 먹을 때 같이 먹을 수 있는 거지. 양이 많으니까.
아, 막 먹을 수 있나요?
그렇지, 먹어도 되지. 뭐 이거 뭐 씨발 얼마나 나온다고.
1등 하면 막 먹을 수 있는 건가요?
먹어도 되지.
꼭 짜장면 중국,
아, 꼭 짜장, 아니 중국집 내에서.
아, 중국이네.
짜장면이 아니 그냥 짜장면 탕수육이라고 해놨는데 중국집에서 먹을 수 있는 거 시켜서 먹으면 되지.
그럼 1등을 이제 다른 사람이 해요.
응.
그러면 이제 중국 요리를 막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아.
친구들 데리고 와도 되나요?
아니지, 여기 있는 사람 중에서,
아, 있는 사람 중에서.
이름 적은 사람 중에서 기본적으로 친구 데려오면 좀 정신상태 이상한 거 아니야, 이 사람이?
응.
생각이라는 걸 하고 살아야지. 뭘 먹어도 뭐 상관은 없어.
응. 아, 참가자들 중에서.
근데 일단 와서 기록을 깨면 내가 그 기록을 깨러 다시 올 거라는 거지.
응. 아. <laughs>
우리 유튜브 구독자 외에 홍카 서비스를 아는 모든 분들이 오셔서 도전하셔도 돼요. 대신 이름은 적고 가셔야 된다는 거. 그만해.